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테마피부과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 예, 오늘은 발톱무좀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무좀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곰팡이 감염에 의해서 생기는 피부 질환입니다. 보통은 이제 피부에 생기게 되면 피부의 각질층에 곰팡이가 있으면서 여러 가지 병변을 일으켜서 가려움증을 일으킨다든지 물집이라든지 여러 가지 증상을 일으키게 되는데, 특히 이제 우리가 발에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죠. 습도라든지 온도가 높기 때문에 곰팡이가 거기 많이 기생을 하게 되는데, 이게 오랫동안 있는 경우에 아니면 독립적으로 발톱에 감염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우리가 발톱무좀이라고 그러죠. 발톱무좀은 생각보다는 좀 보기가 많이 흉한 경우가 많이 있죠. 색깔도 많이 변하고 노랗게 변하는 경우가 가장 많지만 검게 변하는 경우도 있고, 발톱이 또 굉장히 두꺼워집니다. 그래가지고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름철엔 또 남자들은 그렇지 않지만 발톱이 노출될 가능성이 많은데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무좀과 다르게 발톱 무좀은 좀 일찍 시작을 해야 됩니다. 치료를. 왜냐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이죠. 우리가 발톱이 만약에 무좀이 걸리면 손톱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완전히 치료될 때까지 약을 먹든지 레이저를 해야지만 치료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발톱의 굵기라든지 감염된 넓이에 따라 가지고는 6개월에서 1년 정도를 치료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병원에 제일 많이 발톱 무좀 때문에 오는 경우가 한 6, 7월, 5월부터거든요. 이건 비만 클리닉도 마찬가지라고 그래요. 이 노출이 될 때 5월, 6월 되면 이제 생각이 나는 거죠. 그땐 조금 늦죠. 물론 그때도 해야겠지만 하려면 좀 더 일찍 시작해가지고 하는 게 좋습니다. 오랫동안 걸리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발톱 무좀이라는 거는 이제 무좀균이 발톱에 침범을 한 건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치료 방법은 크게 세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 첫째는 먹는 약, 두 번째는 바르는 약, 세 번째는 이제는 레이저가 있죠. 그런데 통상적으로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요 무좀을 치료하는 약들이 간에 좀 영향을 미쳤던 적이 있었습니다. 과거에. 물론 최근에 나오는 약들은 상당히 안전한 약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많이 꺼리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무좀이라든지 발톱 무좀을 위해서 약을 오랫동안 먹는 걸 굉장히 꺼리시거든요.
바르는 무좀약도 나왔는데, 그게 사실은 뭐 발톱무좀에 먹는 약이라든지 레이저보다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크게 먹는 약 아니면 레이저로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간에 좀 부담이 되는 게 찜찜하시면 이제 레이저를 하시면 되는 거죠. 요 레이저는 이제 여러 가지 파장이 나오는 레이저가 있는데, 요즘에 가장 각광받는 게 요 루눌라라는 레이저입니다. 요 루눌라 레이저는 파장이 한 두 가지 정도로 나와서 균도 죽이고 혈액순환도 자극시켜 가지고 만약에 파괴되어 있는 조직들을 쉽게 복원시키면서 곰팡이를 죽일 수 있는 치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루눌라는 일단 효과가 좋고, 두 번째는 아프지 않죠. 우리가 병원에 가면 이제 아픈 게 가장 무서울 텐데, 이 루눌라 레이저는 얼굴에 쏘는 레이저나 다른 기타 레이저에 비해서 정말 아프지 않은 치료라서 쉽게 접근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곰팡이라는 거는 감염이기 때문에 방치한다면 방치해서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좋아지는 질환은 절대로 아닙니다. 특히 발톱무좀 같은 경우는 방치했다면 계속 안 좋은 쪽으로 가기 때문에 여기 아무리 초기라도 조금 곰팡이가 의심이 된다면 피부과 전문의에게 반드시 진단을 받고 거기에 맞는 치료를 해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발톱무좀의 치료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